이마는 남성에게는 윗사람의 덕을 보는 부위이며 여성에게는 남편과 시부모의 덕을 보는 그런 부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TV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는 사람의 관상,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인간의 얼굴은 자연과 우주의 축소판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인간의 얼굴에는 삼라만상이 다 들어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관상학에서는 이마는 얼굴의 하늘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늘이 넓고 높으면 이 세상 만물이 풍성하듯이 이마도 넓고 두툼해야 좋다 그랬습니다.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처음 복을 누리는 것은 바로 부모의 덕입니다. 이마가 좋으면 부모와 윗사람 운이 있어서 의식주를 걱정하지 않고 풍족하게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마는 남성에게는 윗사람의 덕을 보는 부위이며 여성에게는 남편과 시부모의 덕을 보는 그런 부위입니다. 따라서 이마가 좋으면 윗사람과 남편의 덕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관상학에서는 좋은 이마를 가진 사람은 하늘로부터 타고난 복이 있고 높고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산다 그랬습니다. 이마에는 이 그림과 같이 여러 부위가 있으며 각 부위마다 나의 운명에 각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는 이마는 어떻게 생겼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마 맨 위 정중앙에 위치한 천중입니다. 천중은요, 이마 맨 위 정중앙에 위치한 곳에 있습니다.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이라고 해서 영혼을 이끄는 그런 곳으로 봅니다. 이곳은요, 조상과 아버지와 그리고 윗사람과의 관계를 보는 그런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 천중 부분이 깨끗하고 흠이 없으면 윗사람의 덕이 풍부한데 반하여 이곳에 흠이 있으면 윗사람과 시비가 많고 윗사람의 덕을 볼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마 언저리 부분에요, 잔털이 없든지 또는 옅은 사람은 상품의 관상, 즉 좋은 관상이라고 그랬습니다. 관상학에서는요, 나이가 들어서 적당히 머리숱이 빠지고 이마가 벗어지면요, 좋은 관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는 하늘이 맑게 개이는 것처럼 출세도 빠르고 말년운도 훤히 열린다고 그랬습니다. 둘째, 사공과 중정입니다. 사공과 중정은 미간 바로 위에 위치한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을 다른 이름으로 관록궁이라고도 합니다. 이곳이 좋으면 윗사람 운과 관록의 운이 있다 그랬습니다. 반대로 이 부분이 흠이 있거나 꺼져 있으면 윗사람과 다툼이 많고 관록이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관록이라는 말은요, 벼슬을 한다는 그런 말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곳 사공중정은요, 이마면보다 약간 솟아올라 마치 짐승의 간을 엎어놓은 듯하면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 말년에 귀하고 부유하게 살게 된다고 했습니다. 특히 여성이 이 부분이 도톰하게 올라와 있다면 자식운과 금전운이 함께 있다고 했습니다. 셋째, 인당입니다. 미간 정중앙에 있는 인당은 행운이 들어오는 통로라고 합니다. 인당 부분은요, 가족관계나 부모운 그리고 행운이 들어오는지를 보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미간 인당의 넓이는요, 그 사람의 도량과 인품에 정비례한다 그럽니다. 눈썹과 눈썹 사이 미간의 거리는요, 엄지 손톱 2개 정도가 들어가면 표준의 넓이로 봅니다. 더욱더 쉽게 말하자면 미간은요, 보기에도 시원스럽게 보여야 좋은 미간입니다. 관상학에서는요, 미간이 널찍하고 피를 뿜듯이 혈색이 선홍색이 나면요, 하늘이 내려준 복을 타고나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 반듯하게 이 세상을 살아간다 했습니다. 미간은요, 행운이 들어온 통로입니다. 미간은 항상 펴져 있어야 합니다. 미간을 찡그리면요, 수도꼭지를 잠그는 것 같아서 행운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항상 웃으면요, 미간이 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웃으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넷째, 일각과 월각입니다. 이마 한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로 약간 동그스름하게 올라와 있는 부분을 일각과 월각이라고 합니다. 남자는 왼쪽을 일각, 오른쪽을 월각이라고 합니다. 여자는 반대로 왼쪽을 월각, 오른쪽을 일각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각은 아버지와의 인연을 보며 월각은요, 어머니와의 인연을 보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일각과 월각 부분에 윤기가 있고 약간 도톰하게 올라와 있으면 부모와 귀인의 도움을 받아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풍요롭게 산다고 했습니다. 다섯째, 천이궁입니다. 천이궁은 눈썹꼬리 위에서 머리털이 나 있는 사이 이 부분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천창이라고도 합니다. 이 부분은 이사나 변동, 직장의 이동운 등을 보는 곳입니다. 이것이 두툼하고 윤기가 나면 이동이나 이사를 하게 되면 그곳에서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성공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이궁에 어느 날 밝은 색이 나타나면 이사나 여행, 해외 출장 등 이동 중에 행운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 천이궁은요, 조상의 음덕을 보는 곳입니다. 이것이 풍만하고 두툼한 모양이면 조상으로부터 부동산과 관련된 유산과 상속을 받아서 노년을 편안하게 보낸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째, 복덕궁입니다. 양쪽 눈썹 바로 위 이마의 양쪽 부분을 복덕궁이라고 합니다. 이 복덕궁을 통해서 타고난 복과 덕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복덕궁은요, 풍만해야 합니다. 이마의 양쪽이 꽉 차듯이 풍만하면 인복이 많아서 귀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 성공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했습니다. 총론적으로 이마는요, 살이 두텁고 평평하고 움푹 꺼진 곳이 없어야 합니다. 이마 주변 머리카락이 난 경계선은요, 들쭉날쭉하지 않고 가지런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